여러분, 어젯밤에도 화장실 때문에 몇 번이나 잠에서 깨셨나요? 혹시 지금 밤마다 화장실을 다섯 번, 여섯 번씩 가시면서도 이게 나이 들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밤에 화장실을 자꾸 가시는 분들 중에서 낙상으로 고관절이 부러져서 응급실에 실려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한밤중에 비몽사몽 상태로 화장실 가시다가 넘어지시는 거예요. 고관절 한번 부러지시면 거동이 불편해지시고 그 이후로 건강이 급격하게 나빠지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밤에 제대로 못 주무시면 치매를 일으키는 나쁜 단백질이 뇌에서 더 많이 만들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울증, 만성피로는 기본이고요. 심혈관 질환 발병 가능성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아무 생각 없이 매일 저녁마다 하시는 그 습관들이 바로 여러분을 밤마다 화장실로 보내는 진짜 범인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십이 년 동안 육십 대에서 팔십 대 어르신들의 건강 습관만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 뵙고 상담해 드렸는데요. 밤에 다섯 번, 여섯 번씩 화장실 가시던 분들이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딱 이 주만 실천하시면 한 번이나 두 번으로 확 줄어드는 걸 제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니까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어르신의 약 칠십 퍼센트가 밤에 소변 때문에 잠을 깨신다고 합니다. 열 명 중 일곱 명이에요. 그만큼 흔한 증상이란 얘긴데요. 사십 대 이상으로 범위를 넓혀보면 밤에 한 번 이상 깨시는 분이 삼십삼 퍼센트, 두 번 이상 깨시는 분이 사십팔 퍼센트나 된다고 하네요. 의학적으로는 밤에 두 번 이상 소변을 보러 일어나는 걸 야간뇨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단순히 불편한 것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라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밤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하나하나 놓치지 마시고 꼭 따라해보세요. 먼저 여러분이 지금 당장 오늘 저녁부터 중단하셔야 하는 위험한 습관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들이 바로 여러분을 밤마다 화장실로 보내는 진짜 범인들입니다. 첫 번째, 저녁에 국물 드시는 습관입니다. 여러분, 혹시 저녁 식사 때 따뜻한 국 한 그릇 없으면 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없으면 밥이 안 넘어가신다고요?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비뇨의학과 전문의들의 연구 결과를 보니까요. 저녁에 국물을 드시면 단순하게 물을 마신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양의 소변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국이나 찌개에는 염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소금 말입니다. 이 염분이 몸속에 들어가면 우리 몸이 이걸 빨리 내보내려고 신장이 열심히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변이 더 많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실제로 병원에서 야간뇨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먼저 권하는 게 뭔지 아세요? 저녁 식사 때 숟가락 쓰지 말고 젓가락만 쓰라고 합니다. 국이나 찌개가 나와도 국물은 절대 드시지 마시고 젓가락으로 건더기만 건져 드시라는 겁니다. 마치 젖은 나물 먹는다고 생각하시고요. 국이나 찌개를 꼭 드시고 싶으시면 아침이나 점심 때 드세요. 저녁에만 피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지키셔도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확 줄어듭니다. 두 번째 위험한 습관은 저녁 식사 후에 과일 드시는 겁니다. 식후 과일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저녁마다 사과나 배, 귤 같은 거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것도 큰 문제입니다. 과일에는 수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당분도 많고요. 이 수분과 당분이 또 소변을 많이 만들어내게 하는 겁니다. 특히 수박, 참외 같은 여름 과일들은 수분 함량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물 한 컵 마시는 것보다 더한 거예요. 과일을 아예 드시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과일은 건강에 좋으니까 드셔야 하는데요. 시간을 바꾸시라는 겁니다. 아침이나 점심때, 늦어도 오후 네 시나 다섯 시 이전에 드세요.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절대 과일 드시지 마세요. 세 번째, 저녁 이후에 물을 계속 드시는 습관입니다. 여러 방송에서 하루에 물 이 리터 마셔야 한다고 해서 열심히 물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으신 거라 좋은 일이긴 한데요. 문제는 시간입니다. 밤에 화장실 자꾸 가시는 분들은 물 마시는 양을 줄이실 게 아니라 물 마시는 시간을 바꾸셔야 합니다. 하루에 일 리터 정도 드신다면 아침 식사 후부터 점심 전까지 오백 씨씨, 그러니까 종이컵으로 두 컵 반 정도 드시고요. 점심 때부터 저녁 식사 전까지 또 오백 씨씨 드시는 겁니다. 그런데 저녁 식사 끝나고 나면요. 약 드실 때 한 모금 마시는 것 말고는 가급적 물을 드시지 마세요. 목이 마르시더라도 참으셔야 합니다. 특히 잠들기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전부터는 물은 물론이고 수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수나 과일, 간식 이런 것들도 절대 드시지 마세요. 네 번째, 저녁에 커피나 녹차 드시는 습관입니다. 식후 커피 한 잔의 여유 참 좋죠. 그런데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성분이 소변을 더 많이 만들어내게 합니다. 이뇨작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소변을 자꾸 만들어내게 한다는 겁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 홍차, 에너지 음료 이런 것들에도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후 네 시나 다섯 시 이후로는 이런 음료들 절대 드시지 마세요. 커피를 꼭 드셔야 하신다면 아침이나 점심때만 드시고요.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맥주 한잔 하시면 기분은 좋으실지 몰라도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확 늘어납니다. 술도 이뇨작용을 하거든요. 저녁에 술은 절대 피하시고요. 만약에 정말 어쩔 수 없이 드셔야 하는 상황이면 차라리 낮 시간에 드시는 게 낫습니다. 다섯 번째, 저녁약을 먹을 때 물을 많이 드시는 습관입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 때문에 저녁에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약 먹을 때 물 한 컵 가득 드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것도 문제가 됩니다. 약은 꼭 드셔야 하니까요. 먹는 시간과 방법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이내에 가능한 한 적은 양의 물과 함께 약을 드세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최소한 두 시간 동안은 물을 아예 드시지 마시고 있다가요. 잠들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화장실 한번 다녀오시고 주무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밤에 만들어지는 소변의 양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보시는 습관입니다. 요즘 어르신들도 스마트폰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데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시면 뇌가 활성화됩니다. 뇌가 깨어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에는 소변을 적게 만들어내야 정상인데요. 뇌가 활성화되어 있으면 낮처럼 소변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밤에 화장실을 자꾸 가게 되는 겁니다. 잠들기 최소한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아예 손에서 놓으세요. 텔레비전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이 당장 오늘 저녁부터 중단하셔야 하는 위험한 습관들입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저녁에 국물 먹지 마세요. 저녁 이후에 과일 먹지 마세요. 저녁 식사 끝나고 물 마시지 마세요. 커피나 술 저녁에 마시지 마세요. 약 먹을 때 물 적게 드시고 그 후 두 시간 물 끊으세요. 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지 마세요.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를 확 줄일 수 있는 기적 같은 해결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위험한 습관들을 중단하시는 것과 함께 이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먼저 왜 나이가 들면 밤에 화장실을 자꾸 가게 되는지 그 원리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에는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려운 말인데요. 쉽게 설명드리면 소변을 적게 만들어내게 하는 호르몬입니다. 밤에 자는 동안에는 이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소변을 적게 만들어야 정상인데요. 나이가 들면 이 호르몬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밤에도 낮처럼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는 겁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밤에 화장실을 자꾸 가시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항이뇨 호르몬이 부족해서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방광의 문제입니다. 방광은 소변을 모아두는 주머니인데요. 정상적으로는 사백에서 오백 씨씨 정도까지 소변을 모아둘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방광의 근육 기능이 떨어지면 이 용량이 줄어듭니다. 이백이나 삼백 씨씨만 차도 마렵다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화장실에 가게 되는 겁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 문제도 있습니다. 전립선이 커지면서 방광을 누르게 되고요. 그러면 소변이 조금만 차도 마렵게 느껴지는 겁니다. 여자분들은 골반 근육이 약해지면서 비슷한 문제가 생깁니다. 세 번째 이유는 몸속에 수분이 잘못 분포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낮 동안에 활동을 안 하시고 계속 앉아만 계시면 다리 쪽으로 수분이 몰립니다. 그러다가 밤에 누우시면 이 수분이 다시 심장 쪽으로 올라오면서 신장으로 가게 되고요. 그럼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네 번째는 당뇨병이나 신장질환 같은 병 때문인 경우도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시면 혈당 조절이 안 돼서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고요. 신장 기능이 나빠지신 경우에도 소변을 제대로 농축시키지 못해서 양이 많아집니다. 만약에 소변량이 갑자기 확 늘어났거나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긴다면 꼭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수면장애 때문입니다. 불면증이 있으시거나 코를 심하게 고시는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시면 깊은 잠을 못 주무시게 되고요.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린 항이뇨 호르몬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원인을 아셨으니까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실천하셔서 건강한 습관을 길러봅시다. 첫 번째 해결 방법은 낮 시간 동안 적당한 운동을 하시는 겁니다. 아까 다리에 수분이 몰린다고 말씀드렸죠? 낮에 걷기 운동 같은 걸 하시면 이 수분이 제대로 순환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예요. 하루에 삼십 분 정도만 걸으셔도 됩니다. 아파트 단지 안을 천천히 산책하시거나 동네 한 바퀴 도시는 거예요. 너무 힘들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땀이 살짝 날 정도로만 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낮 시간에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저녁 늦게 운동하시면 오히려 잠을 못 주무실 수 있으니까요. 다리 쪽에 수분이 많이 고이시는 분들은 낮에 다리를 높이 올리고 계시는 것도 좋습니다. 의자에 앉으실 때 발판을 놓고 다리를 올리신다거나 누워 계실 때 쿠션을 발밑에 받쳐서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다리에 몰려있던 수분이 다시 위로 올라가서 낮 시간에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밤에 만들어지는 소변의 양이 줄어들겠죠?
두 번째 해결 방법은 방광을 튼튼하게 만드는 운동입니다. 골반 근육 운동이라고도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소변 참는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변을 참을 때 쓰는 그 근육을 의식적으로 조였다 풀었다 하는 운동이에요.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편하게 앉으시거나 누우세요. 그리고 소변을 참을 때처럼 아랫배에 힘을 주세요. 항문을 조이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섯 세는 동안 꽉 조이고 계시다가 다섯 세는 동안 힘을 빼세요. 이걸 열 번 반복하시는 게 한 세트고요. 하루에 세 번 정도 하시면 됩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 하세요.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방광 근육이 튼튼해져서 소변을 더 오래 참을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여성분들이나 전립선 수술 받으신 남성분들한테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한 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확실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해결 방법은 수면 환경을 개선하는 겁니다. 잠을 주무시는 방을 최대한 어둡고 조용하게 만드세요. 커튼을 쳐서 불빛이 들어오지 않게 하시고요. 시끄러운 소리도 차단하세요. 온도는 좀 서늘한 게 좋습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깊은 잠을 못 주무시거든요. 특히 수면 무호흡증 있으신 분들은 입이 마르고 목이 말라서 자다가 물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는 가습기를 틀어서 습도를 적당하게 유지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머리맡에 물컵을 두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자다가 깨서 물 마시게 되면 또 화장실 가게 되니까요. 네 번째 해결 방법은 잠들기 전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매일 똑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시고 일어나세요. 우리 몸이 리듬을 익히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시간에 잠이 오고 깊은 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쯤에는 조명을 좀 어둡게 하시고요. 편안한 음악을 들으신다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화를 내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은 절대 하지 마세요. 뉴스 같은 것도 보지 마시고요. 뇌를 편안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잠들기 직전에 꼭 화장실 한번 다녀오세요. 소변이 안 마려우시더라도 그냥 가보세요. 조금이라도 비우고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해결 방법은 약을 먹는 시간을 조절하는 겁니다. 고혈압약 중에서 이뇨제라는 게 들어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소변을 많이 만들어내게 합니다. 만약에 이뇨제가 들어간 약을 저녁에 드시고 계시다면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셔서 아침이나 점심때 드시도록 바꿔보세요. 당뇨약 중에서도 소변으로 당을 빼내는 약들이 있습니다. 이런 약들도 아침에 드시는 게 좋고요. 절대로 임의로 약을 끊거나 시간을 바꾸시면 안 되고요. 꼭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해결 방법은 체중 관리입니다. 비만이시면 방광에 압력이 가해져서 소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 또 수면 무호흡증도 생기기 쉽고요. 적정 체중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무리하게 다이어트 하실 필요는 없고요. 조금씩 천천히 빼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겨울철에 특히 조심하셔야 하는 건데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추우면 방광이 더 예민해져서 소변이 자주 마렵게 느껴집니다. 잠을 주무실 때도 너무 춥지 않게 이불을 잘 덮으시고요. 특히 배 부분을 따뜻하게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생활 습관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 해보셨는데도 전혀 나아지지 않으신다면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립선 비대증이나 과민성 방광, 당뇨병, 신장질환 같은 병이 원인일 수 있거든요. 병원에 가시면 배뇨일지라는 걸 작성하시게 됩니다. 이, 삼 일 동안 하루에 소변을 몇 번 봤는지, 언제 봤는지, 양은 얼마나 됐는지를 기록하는 거예요. 이게 진단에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귀찮으시겠지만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검사를 해보시면 원인 질환이 뭔지 알 수 있고요. 그에 맞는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이면 전립선을 작게 만드는 약을 드시고요. 과민성 방광이면 방광을 안정시키는 약을 드십니다. 항이뇨 호르몬이 부족하신 경우에는 그 호르몬을 보충하는 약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약만 먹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약을 드시면서 동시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생활습관 개선을 꼭 함께 하셔야 합니다. 생활습관 개선 없이 약만 드시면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반대로 생활습관만 바꿔도 하룻밤에 다섯 번, 여섯 번 가시던 분들이 한 번이나 두 번으로 확 줄어듭니다. 특히 조심하셔야 할 증상들도 있습니다. 갑자기 소변량이 확 늘어났거나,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소변 볼 때 통증이 있거나, 피가 섞여 나오거나, 다리가 자주 붓는다거나 하시면 꼭 병원에 가보세요. 이런 건 신장이나 방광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을 수 있거든요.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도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병들이 오래되면 신장 기능이 나빠질 수 있고요. 그러면 야간뇨가 더 심해집니다. 당뇨병 환자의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이십 년 안에 당뇨병성 신장병이 생긴다고 하니까요. 정기적으로 검사 받으시고 혈당과 혈압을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이제 실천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시작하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메모하시면서 들으세요. 첫째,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물을 최대한 적게 드세요. 잠들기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전부터는 아예 끊으세요. 둘째, 저녁 식사 때 국이나 찌개 국물은 절대 드시지 마세요. 건더기만 젓가락으로 건져 드세요. 셋째, 과일은 오후 네 시 이전에만 드시고 그 이후로는 드시지 마세요. 넷째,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오후 다섯 시 이후로 금지입니다. 술도 마찬가지고요. 다섯째, 저녁약은 식사 후 삼십 분 이내에 적은 양의 물과 함께 드시고 그 후 두 시간은 물을 끊으세요.
여섯째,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끄세요. 일곱째, 낮 시간에 삼십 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 여덟째, 골반 근육 운동을 하루 세 번 하세요. 아홉째, 잠들기 직전에 소변이 안 마려워도 꼭 화장실 다녀오세요. 열 번째, 매일 같은 시간에 주무시고 일어나세요. 이 열 가지만 이 주 동안 꼭 지켜보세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이 방법대로 하시고 나서 인생이 바뀌었다고 하십니다. 밤에 푹 주무시게 되니까 낮에 활력이 생기시고요. 우울했던 기분도 좋아지시고 건강도 확 좋아지셨다고 하세요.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야간뇨는 절대 나이 들면 당연한 게 아닙니다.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증상입니다. 그냥 참고 사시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꼭 실천해 보세요. 특히 밤에 넘어지시는 사고 조심하셔야 합니다. 화장실 가실 때 꼭 불을 켜시고요. 슬리퍼도 미끄럽지 않은 걸로 신으세요. 화장실 가는 길목에 걸리적거리는 물건들도 다 치우시고요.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오늘 먹고 행동한 것으로 내일 다시 태어납니다. 오늘 저녁부터 달라지시면 내일 아침이 달라집니다. 일주일 후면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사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밤에 화장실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